안녕하세요. 어, 이십일 일 아침 금요일 방송 시작했습니다. 이제 보시면, 음, 자, 미장, 미장을 볼게요. 미장. 미장, 예, 이십삼 시 이십 분까지 올렸다가 지금 네 시 삼십오 분에 밑으로 내려갔는데 지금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나스닥도 내려가고 있고요. 어, 저는 이제 뭐 물려 있다가 그냥 청산하고 오십사까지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데 못하고 그냥 아침에 청산했습니다. 지금 보니까 뭐 시, 시장 일가로 오십구 달러가 넘어가는데 그건 내 몫이 아니다 생각하고, 미장 음봉 마감했죠. 윗꼬리 음봉 제가 예, 예상한 대로. 근데 지금 음봉 마감했는데 이게 위로 쳐 올리다가 다시 밑으로 내려왔어요. 지금 삼십삼 이평선이 위태롭거든요. 이게 무너지면 여기까지 내려온단 말이에요. 뭐 그러려고 내려온 것처럼 지금 하는데 우리 장은 지금 어떻게 될지, 어, 아침에 미장 기준으로 아침에, 어, 금요일이잖아요. 그럼 이천이백이십삼 점 사팔, 이백팔십구 점 일오 이 정도에서 시작할 거예요. 기준가는 이렇다는 거죠. 근데 지금 미장이 빠지잖아요. 그러면 이백십팔인데 이백오에서 시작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십삼하고 공오 사이에서 시작한다. 그러면 미장은 또 음봉인 거죠. 윗꼬리 음봉이었는데 종가가 어제 윗꼬리 음봉은 제가 이 갭하락의 미장 음봉이라고 이미 갭하락에서 말을 하고요. 어, 밑으로 한 정도까지 한 시까지 내렸다가 쳐 올렸어요. 올리면서 끝났으니까 미장도 원웨이장이 아니잖아요. 그럼 미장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미장도 윗꼬리를 달든 아랫꼬리를 달든 음봉인데, 어, 방향성을 가, 갖지 않는, 어, 종가는 거의 시가에 비슷하게, 어, 맞춰놓은 음봉이었다는 거죠. 우리 장도 음봉이었지만 미장도 음봉이었죠. 어, 어, 보시면은 전일에 우리 장 어, 이게, 이게 너무 느리네. 안되네. 음봉, 음봉 막았죠. 갭하락의 음봉 이렇게. 자, 가요. 갭하락의 이제 음봉이었죠. 지금 이제 삼십삼 이평선도 못 가고 지금 뭐 떨어지는 상태, 상태고, 저는 지금 여기까지는 이칠사는 기본 가야 되는, 이칠사 지금 가야 되는 포지션이라고 보거든요. 이칠사. 이게 지금 이게 이칠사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깨야, 깨서 이렇게 밑으로 척 내려올지 쌍봉이잖아요. 쌍바닥에 쌍봉. 아무래도 쌍봉이 의심되고 저점은 높여가고 고점도 조금 높였죠. 살짝. 이게 무너지면 이제 밑으로 쫙 내려가는 거죠. 갭이, 갭이, 갭, 갭, 갭이라서 뭐 이게 아유, 올라갈 때 이제 나중에 급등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게 무너지면 이 밴드 구간이 이 밴드 구간이 무너지면 밑으로 쏟아지든지 상당히 위로 올라가든지 하는 모습을 보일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서 위도 아래도 아니다 그러는데 이제 여기가 무너지면 이팔이가 무너지면은 뭐 저점 이팔공, 이칠사까지는 다이렉트로 빠질 수 있죠. 음, 그렇게 보고 상방은 여기 어, 고점을 돌파해야 된다고. 어, 여기 삼십삼 이평리라도 가려면 맞고 떨어졌는데 계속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했는데 이게, 이게 장이 그렇게 썩, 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은, 어, 우리 장은 어떻다? 어, 미장이 이, 이 삼 점 사팔 밑에서 시작한다. 그러면은 이제 미장이 별로 안 좋다는 거죠. 지금 현재. 예, 그래서 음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 공호도 깨버린다 그러면은 뭐, 어, 개폭락. 그러니까 이, 이, 삼에서 밑으로 더 멀어질수록 미장이 안 좋아요. 반등은 하겠지만은 이 일팔인데 이일팔 종가에 시작할지라도 미장이 별로 안 좋다는 거죠. 예, 올라가야 되는데 이사일까지 올라가야 되고, 올라가려면 어제 전일의 고점 부근이 일삼일이니까 일사일 십 포인트 더 전일 고점보다 올라갔다가 내려올지, 아니면 이제 시가 기준으로 이 공오까지 다이렉트로 보면 빠져버릴지. 실제 <laughs> 이게 어, 이 엊그저께 이제 변곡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방향을 위로 갔다가 변곡이라는 것은 이제 반대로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오늘 또 반대 흐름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려면은 이 공오 부근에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 이 공오에서 밑으로 안 가고 그냥 뭐 위로 올라가 버리는 거죠. 그냥 이 공오에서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지금 미장이 지금 흐름이 심상치 않아요. 지금 열심히 삼십삼 이평선 무너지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나스닥도 지금 전저점 이탈하려고 지금 얘기하고, 여하튼 성투하시고 오늘은 갭하락에 따른 갭하락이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주느냐에 따라서 음, 대응하시고, 예, 외국인들 어, 선물 매도 매수를 어떻게 하는지, 매도하는지 매수하는지, 어느 시간에 꺾이는지 어, 방향성을 보시고 어, 나중에 하셔도 돼요. 지금 아홉 시에 괜히 들어갔다 물리지 마시고 아홉 시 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상황 보시고 어, 아, 이 정도에서 들어가고 이 정도에서 뭐 해야 되겠다 하는 부분을 자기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옵션에 다 나오잖아요. 이렇게 상승할 때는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는데 어디서 잡아야 되냐. 이게 내려가면 여기 두, 이 정도에서는 잡아야 되는 거죠. 이 점 공칠. 자, 삼, 사 점, 삼 점 사다. 그럼 원웨이장이 아닌 이상은 반등을 해요. 원웨이장도 반등을 해요. 틱틱이라도 해요. 자, 삼 점 삼오, 이 점 뭐 일공, 백이십 틱 정도 빠진 상태에서 십이만 원 정도 빠진 상태에서 삼십만 원대가 이십만 원 초반대 오면은 잡을만 하죠. 삼십만 원대 중반이니까. 이게 지금 마찬가지죠. 종가에 예, 전일 기준으로 보면 오버하는 사람이 이게 저점 잡아가지고 오버하는 경우 없거든요. 여기 수익이면 팔죠. 왜 안 팔겠어요? 오버해서 팔겠어요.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안 팔죠. 미장 음봉인데 왜 팔아요? 그러니까 이제 들고 있겠죠. 뭐 그런 식인 거죠. 근데 이제 변곡이니까 조심하시고 상등, 상승이든 하방이든 이제 원웨이는 아니에요. 지금 이 중간에 것은 원웨이는 아니고 지금 여기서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면은 이 저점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여기 저점이 위험하죠. 앞에 저점 잘 보시고 다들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